빛, 그 너머 어디. 삶은 늘 반짝이고 생활은 눈부시게 변화합니다. 내 삶이 가장 빛나는 순간. 위버루체. 경험해보셨습니까? 환상적인 섹터풀 역세권, 4개 노선이 교차하는 상봉역, 3개 노선이 만나는 망우역, 청담까지 17분, 강남북 어디든 지하철만으로도 직주 근접이 실현됩니다. 인근에는 망우로와 북부간선도로, 지하도로로 거듭날 동부간선도로가 인접해 서울 주요 도심은 물론 수도권 도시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주중엔 편리한 서울에서, 주말에는 시외곽 관광 휴양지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만나는 다양한 쇼핑 인프라와 풍부한 문화 여가 시설들, 수준 높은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The First Location, 위버루체에서 완벽한 생활이 시작됩니다. 만나보셨습니까? 눈길을 사로잡는 외관 디자인, 쓰임새가 다양한 복층 설계, 시야가 넓어지는 효율적인 공간 계획, 들어서는 순간 생활의 품격이 올라갑니다. 삶의 질이 달라지는 또 하나의 명품 공간, 재충전과 힐링의 장소로, 나만을 위한 사색의 공간으로, 때론 세련된 이웃들과 함께하는 가든 파티장으로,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쾌적한 루프탑 보타닉 가든에서 시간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The Best Life, 위버루체에서 하루하루 절정의 삶을 살게 됩니다. 느껴지십니까? 역동적인 상봉의 미래. 복합역사 개발과 아파트 단지를 개발하는 대형 프로젝트 상봉 7재정비 촉진지구, 지상 49층 규모의 복합몰로 주거와 상업시설, 첨단교통, 복합문화센터가 들어서는 중랑의 랜드마크 상봉 복합터미널. 청량리역과 신내역을 이어 강남북을 아울러 도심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킬 면목선 경전철. 연간 방문 인원만 10만 명에 달하는 공기업으로 풍부한 실수요자와 임대수요를 창출하게 될 SH공사 본사 이전까지 지금 상봉의 지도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The Most Vision, 위버루체에서 더 크고 밝은 내일을 갖게 됩니다. 완벽한 교통환경, 환상적인 생활 인프라, 지금까지 없었던 혁신적인 공간 설계. 마주하는 순간 자부심이 높아지고 머물수록 미래 가치가 커집니다. 위버루체.